오늘 함께 나눌 말씀 창세기 36장 26, 27절 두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안과 아간이요. 아멘. 오늘 육적 족보인 세일의 자손 여섯 번째 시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이제 육적 족보인 세일의 자손들, 불택자의 자손들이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손들, 교회를 다니지만 구원받지 못한 자손들의 모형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죠. 우리가 모형의 의미를 깨달으면 나의 실체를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 나의 신앙의 실체를 알게 하려고 이렇게 성경에 불신자의 상태, 불신자의 모형을 우리에게 예표로, 모형으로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를 우리가 알게 되면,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불신자와 같은 그러한 똑같은 삶을 내가 살고 있다면 나는 영적으로 구원받지 못한 이 세일의 자손들이기 때문에 빨리 복음으로 돌아와서 구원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이 자세하게 이런 불신자들의 삶을 기록해 놓았다는 것이죠. 원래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성경을 읽으니까 성도들에 관한 것들을 이 성경에 기록해 놓아야 합니다. 그런데 불신자들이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백성들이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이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해 놓은 것을 보니까 교회 안에 이런 세일의 후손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섞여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경고로, 경계로 주시는 거죠. 그리고 외부에 구원받지 못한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도 마찬가지 조심하라고 이러한 것을 우리에게 알도록 하기 위해 성경에 불신자들의 삶을 기록해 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불택자들의 육적 족보를 통해서도 우리가 얼마든지 영적인 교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육적 족보인 세일의 자손들, 불신자들, 불택자들의 족보를 통해서 영적인 구속사의 의미를 함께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26절 말씀이죠. 디손의 자녀는 헴단, 에스반, 이드란, 그다음에 기란, 그란이죠. 오늘 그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란은 히브리어로 케란이에요. 뜻은 연합, 결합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세일의 자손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당시에 족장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지방의 왕들, 그 당시 최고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란은 흩어져 있는 자들을 하나로 묶고 연합시키는 대단한 능력의 소유자들이었어요. 소유자를 상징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인간을 공동체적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도 홀로 독처하는 것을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아담을 혼자 살게 하지 않고 하와를 붙여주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인간이 홀로 혼자서 신앙생활 하는 것도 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인간이 가정을 이루어서 그리고 사회를 이루고 공동체 안에서 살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자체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연합은 뭐냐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아주 중요한 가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무엇과 연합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축복이냐 저주냐, 행복이냐 불행이냐, 지옥이냐 천국이냐를 결정하는 것은 무엇과 연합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잘못된 연합은 죄로 이끌고 바른 연합은 구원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단들과 연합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이단들과 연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진리를 왜곡하고 복음을 훼손하는 그런 집단과의 연합, 그런 사람은 개인적으로도 파괴되고 또 그러한 공동체는 반드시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말씀 볼까요? 1장 8, 9절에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이단과 연합하게 되면 다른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개인의 가정도 무너지고 그리고 그가 속한 공동체도 다 무너져요. 그리고 사회를 어지럽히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단의 거짓 교리들을 잘 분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과 연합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들을 물리치고 뿌리쳐야 되는 것인지 우리가 잘 알고 분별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은혜의 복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본문처럼 복음주의와 율법하게 되면, 다른 복음과 연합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마치 우리의 구원이 인간의 행위와 조건에 의해서 되는 것인 것처럼, 그거에 좌우되는 것처럼 변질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러한 다른 복음과 연합하게 되면 여러분 얼마나 끔찍하고 위험한 일이겠습니까? 에베소서 2장 8, 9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라 라고 말해요. 여러분, 구원은 어떻게 받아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어떤 이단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행위와 율법으로 연합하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과 우리가 연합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 세상의 세속적인 가치관, 타락한 문화와 연합하게 되면 우리의 거룩함은 반드시 훼손되게 되어 있어요. 요한일서 2장 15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하죠. 로마서 말씀에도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예요? 우리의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것은 우리 삶을 얘기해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처럼 그렇게 살아라는 거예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세상을 본받지 말라, 사랑하지 말라라고 경고하죠. 여러분, 세속적인 사람들과 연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면 같이 어울리다 보면 결국 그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요. 세상의 영향을 받아서 육적인 사람으로 변해요. 영적인 사람도 세상과 연합하면 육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되기 쉬워요. 그래서 세상과의 연합은 영적인 타락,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불러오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과의 연합은 멸망의 길로 가는 것과 같습니다. 에서의 후손으로 언급된 이 그라는 언약 밖의 족속들하고 연합함으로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된 연합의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불신자들과 연합해서 영향을 받으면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그란은 하나님과의 연합이 아닌 세상과의 연합 속에서 살아가는 자를 상징해요. 세상과의 연합은 멸망의 길이지만 복음과의 연합은 생명의 길입니다. 참된 연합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고 성도 간의 연합이에요. 예수님과 연합하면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죄사함 받고 의롭게 돼서 거듭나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신부가 되어 영원한 천국에 갑니다. 우리는 율법으로 연합되지 말고 복음으로 연합되어야 되는 거죠. 신비주의 체험과 연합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야 돼요. 불신자들과 세상과 연합되지 말고 성도들끼리, 믿는 신자들끼리 연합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에셀의 자녀는 비란과 사한 아간이 나와요. 여러분, 비란에 대해 살펴볼게요. 비란은 히브리어로 똑같이 비란이에요. 뜻은 두렵게 하다, 위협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비란은 그러니까 복음을 위협하는 두려움의 종교를 말해요. 두려움으로 사람을 억누르는 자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그 의미 속에는 사람을 위협하여 지배하려는 태도가 담겨 있어요. 이것은 오늘날 복음과 멀어진 율법주의 그리고 이단의 교리, 강압적인 종교 형태를 상징해요. 그래서 비란은 어떻게 해서든 지배하고 통치하고 두려움으로 억눌러서 자유를 빼앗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율법주의적인 행위를 주장하면서 복음을 가진 자들을 위협하는 자들을 말해요. 어떤 자들이 있어요? 율법주의자들, 성화주의자들, 이단들, 거짓 교리를 전하는 자들을 말하죠. 계속해서 복음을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공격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자신의 교리를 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워하게 만들어요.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게 하는 종교 중에 기독교 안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율법주의고 또 하나는 성화주의예요. 그래서 율법주의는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단번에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얘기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까? 그렇게 정통교회와 똑같이 가르치지만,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죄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낱낱이 다 회개해야만 여러분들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회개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받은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고 말하죠. 그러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두려움과 공포를 갖도록 만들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우리 주변에 흔히 전도하는 여호와 증인들, 제7일 안식일, 안식교죠. 그런 사람들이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대표적인 이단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이단들이 다 그래요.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갖게 해요. 모든 이단들은 두려움의 종교예요. 이단들의 특징이죠. 무엇을 가지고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교리를 가지고 그래요. 교리. 그래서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가르쳐요. 영원히 구원받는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하여금 두려움을 갖게 해요. 빌립보서 2장에 나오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했죠. 이 말은 우리 스스로가 노력해서 구원을 이루고 구원을 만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 너희 주어진 삶을 책임 있게 살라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내 힘이 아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믿음의 행동과 이 성품의 변화로서 너희가 받은 구원을 완성해 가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두렵고 떨림은 내가 뭘 잘못해서 하나님이 구원을 취소하면 어떡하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매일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 속에서 신앙생활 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구원을 경솔하게 여기지 말고, 그리고 또 구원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진실하게 살라는 사도 바울의 말이었던 것이에요. 늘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겸손하게 살라는 의미인 것이죠. 그런데 한번 구원받았다고 영원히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살지 못하면 우리의 구원은 언제든지 취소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단들이 말하면서 두려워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짓 종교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비란은 어때요? 자신의 교리 그리고 규칙, 행위를 기준으로 사람들을 정죄하고 두려움에 빠뜨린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비란과 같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와 생명을 주지만 율법은 두려움과 정죄만을 가져다 줍니다. 여러분, 왜 이단 내에 빠진 사람들이 이단에서 잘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두려움을 갖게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14만 4천에 들지 못하면 어떡하지? 그런 두려움. 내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지면 어떡하지? 내 이름이 명단에서 빠지면 어떡하지? 그러한 두려움. 이곳에만 구원이 있다고 하는데 내가 만약 이곳을 떠나면 나 구원받지 못하는 거 못 받는 것은 아닐까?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닐까? 이러한 두려움. 그런 두려움과 불안을 심어주어서 꽉 붙잡는 것이죠. 그래서 떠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이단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단에서 빠져나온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한 부류는 율법을 지켜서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깨닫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거듭나고 구원을 받는 것이구나. 그것을 깨달은 사람은 예배나 기도, 헌신을 하는데 이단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요. 이단에 있을 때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구원에 대한 감사가 더 넘치고 늘 입에는 찬양이 흘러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또한 부류가 있어요. 아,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다고? 자유를 얻었다고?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구원이 취소되지 않는다고? 그럼 율법 지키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네? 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율법에서 해방받은 사람은 방종주의로 빠져버려요. 무율법주의. 아, 그러면 율법 지키지 않고 그냥 마음대로 살아도 구원은 취소되지 않는 거구나. 이렇게 방종주의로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율법에서 해방받았느냐, 복음에서 거듭났느냐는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화주의를 가지고 우리를 유혹해요. 율법주의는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것이라면 성화주의는 뭘까요? 구원받고 난 이후에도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이루어 나가야 한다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십 가지 지켜야 될 원칙들을 세워놓고 그러한 원칙들을 잘 지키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두려움과 정죄감을 갖게 만들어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함으로써 그 집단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만들어요. 이러한 것들이 이단의 전형적인 수법이에요. 로마서 4장 15절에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래서 율법주의 이단의 교회를 다니면 항상 불안과 두려움, 공포가 사라지잖아요. 늘 낙심, 절망으로 구원의 확신을 갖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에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오늘은 만약에 내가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율법을 잘 지켜서 오늘은 구원을 받은 것 같은데 내일은 다시 율법을 어기고 잘못을 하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보고 하면 아, 내가 구원을 못 받는 거 아닌가? 나 지옥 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에 빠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갈라디아서 3장 3절에 보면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라고 경고하죠. 무슨 말이에요? 복음을 듣고 성령으로 거듭났는데 왜 육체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이루려고 다시 예전에 그 율법주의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왜 그렇게 어리석냐라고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너 이렇게 안 하면 구원 못 받아. 너 율법 안 지키면 구원을 받을 수 없어. 지옥에 가. 우리 교회만이 진짜야. 우리 교회에 떠나면 너 저주받아. 너 행실을 보니까 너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 여러분, 이런 말로 사람들을 복음이 아닌 공포, 종교적인 의무에 묶어두려고 하는 자들을 말하죠. 여러분, 이런 교회들의 특징은 뭡니까? 회개를 엄청나게 강조한다는 거예요. 회개. 복음을 전해줄 생각을 안 하고 회개를 강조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에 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해요. 여러분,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는 말 무슨 말이야? 왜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는 거죠. 갈라디아 교회에 이 율법주의 이 이단 유대인들이 들어와가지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도록 갈라디아 교인들을 유혹하고 있는 거죠. 예수를 믿어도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아. 모세 율법 너 지키지 않으면 너 구원받을 수 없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사망에서 율법에서 지옥에서 자유를 주셨는데도 다시 율법을 지켜서 행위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율법의 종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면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죠. 나는 은혜 안에 있는가, 율법 안에 있는가? 나는 말씀을 듣는 순간에 두려움이 오는가, 마음의 평안이 오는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신앙의 중심은 기쁨의 복음인가, 아니면 무거운 율법적 의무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율법주의, 성화주의 이단 교회들을 보면 어때요? 마치 잘 훈련된 군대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TV에서 그런 이단들의 집회나 행사를 보면 어때요? 마치 군대처럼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일사불란하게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누구나 다 잘 움직이죠. 예배나 기도, 성경 공부, 전도, 여러분 그들은 얼마나 더 열정적으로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정통교회 다니는 성도들은 어떻습니까? 예배, 기도, 헌신, 전도 열정적으로 뜨겁게 잘 하십니까? 어때요? 여러분, 겉으로 보이는 행위적인 모습을 보면 이단 교회에 오히려 구원이 있을 것 같고 정통교회 교인들은 왠지 구원을 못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는 엄청난 차이점이 있어요. 아들이냐 종이냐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좀 게을러서 그렇지 아들로서 그 누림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 그렇잖아요. 자녀니까 당당하게 요구하잖아요, 부모한테. 그리고 뻔뻔하잖아요. 뭐 이 아들이라는 자녀라는 자격으로 뭐든지 다 요구해요. 자기들이 한 건 별로 없으면서. 그게 자녀됨의 누림이잖아요. 자녀니까. 그래서 자녀는 아들로서의 누림이 있지만 종은 어떻습니까? 종은 능력도 있고 열정도 있고 뭐든지 열심히 해요. 얼마나 헌신적인지 몰라요. 근데 왜 그렇게 그들이 열심히 하는 것일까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 그렇게 열정적으로 헌신적으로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종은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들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지 주인에게 버림받을 수 있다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열심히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열심히 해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에게 버림받지 않기 위해, 집에서 쫓겨나지 않기 위해 종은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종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인 줄 믿습니다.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된 그 특권을 누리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복음은 두려움이 아닌 자유와 기쁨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죠. 참된 복음은 죄인을 자유하게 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정체성과 담대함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죠. 내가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이구나. 나는 사랑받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구나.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도 사랑하셔서 죄사함 받고 의롭게 돼서 구원을 받아 나의 영혼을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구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이러한 정체성을 갖게 되면 어때요? 마음에 두려움이 아닌 담대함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요한일서 4장 18절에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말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안 믿어지면 어때요? 두려움이 우리 안에 찾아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다 선한 것이기 때문에 율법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녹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알지 못하면 율법이 주는 정죄와 심판에 대한 두려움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율법의 두려움에서 하나님 은혜에 대한 확신을 가져다 줍니다. 복음은 사람을 두렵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인도해 줍니다.
여러분이 주변에 어떤 사람들과 교제하거나 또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점점 더 두려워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십니까? 어떤 사람과 교제하거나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안 느껴지고 오히려 하나님이 점점 더 두려워지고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진다면 여러분, 그러한 사람과 교제는 절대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그러한 설교는 절대 들으시면 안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율법으로 통제하는 이 비란과 같은 자가 아니라 복음으로 자유케 하는 그런 예수님의 대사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5절. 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고 말해요. 율법을 전해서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말하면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려고 할 것입니다. 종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서 하나님을 친근하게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전하느냐 복음을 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으로 알게 하느냐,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으로 알게 하느냐가 그 결정적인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 또 이런 사람이 나와요. 에셀의 자녀는 비란과 사안이 나오죠. 사안. 사안은 히브리어로 자안이에요. 자안. 불안, 두려움, 떨림, 흔들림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안은 뭐냐면 구원의 확신이 없이 믿음이 흔들리는 영혼을 의미해요. 예수를 믿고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늘 불안 속에 살아가는 신앙인의 그림자를 뜻하죠. 하나님도 믿고 예수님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열심히 하는데 구원의 확신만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자, 이런 사람은 항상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고 위축된 자의 모습을 상징해요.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감정과 느낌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 사람을 말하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이 마음이 뜨거우니까 아, 나 구원 받았어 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러다가 예배도 가끔 빼먹고 기도도 안 하고 또 신앙이 식어지면 아, 나 구원을 못 받은 것 같은데. 자, 이러한 생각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사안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구원의 확신 없이 신앙생활하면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자라고 생각하며 사는 자예요. 이러한 사람은 신앙생활의 기복이 아주 심합니다. 금방 뜨거웠다가 금방 식어져요. 왜요? 자신의 감정과 느낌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래요. 꾸준하게 헌신하지 못해요. 이런 사람들은 항상 영적으로 불안해서 자신은 구원이 취소돼 구원받지 못한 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아, 내가 구원받았을까? 나는 구원을 못 받은 것 같은데 구원받았어도 혹시 내 구원이 취소되는 건 아닌가? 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의심이 되는 자를 말하죠. 늘 불안하는 자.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늘 자신의 감정과 느낌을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 기분 좋고 은혜 받은 날은 구원을 받은 것 같고, 또 은혜가 떨어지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지 않는 것 같아. 나를 미워하시는 것 같아. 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늘 마음이 위축돼서 갈대처럼 늘 흔들리는 신앙을 말하죠. 구원의 확신이 없이 늘 불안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 여러분, 얼마나 그 마음이 고통스러울까요? 불안할까요? 구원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교회에 다녀도 기쁨이 없지만 교회를 안 다니면 지옥을 갈 것 같으니까 교회도 어때요? 교회를 안 다니면 지옥 같으니까 그래도 교회에 다니다 보면 혹시나 구원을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막연한 기대감, 그것 때문에 마치 울며 겨자 먹기로 그냥 마지못해 교회에 다니는 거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을까요? 그래서 사화는 구원이 취소되지 않을까 늘 불안해하는 신앙을 말해요. 그래서 사화는 구원의 근거를 자신의 감정과 자신의 행위에 두기 때문에 늘 나는 과연 구원을 받았을까? 늘 그러한 의심과 불안 속에 살아가죠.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근거해야 하는데, 자기 행위, 자기 감정, 자기 느낌, 자기의 어떤 신앙 태도에 근거를 삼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이런 사람이 신앙생활을 꾸준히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이런 신앙은 복음의 본질을 오해한 신앙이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는 것이죠. 로마서 11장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죠. 예수 믿고 내가 구원받았는데 내가 죄를 짓고 잘못을 했더라도, 잘못된 길로 갔더라도, 또는 비록 이단에 빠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택한 자녀의 구원은 결코 취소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창세전에 택한 자녀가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설령 이단에 빠졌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그 이단에서 빼내어 구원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결코 후회하심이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한번 마음을 먹으셨다면 도중에 취소되는 것이 없이, 후회하시는 것이 없이 끝까지 하나님은 그 우리에 대한 구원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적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언약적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조건적 사랑처럼 잘하면 사랑하고 잘못하면 미워하고 그러한 인간의 조건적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약속하신 것에 대해서는 잘잘못과 상관없이 무조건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무조건적 사랑이에요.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셨는데 구원받은 이후에 설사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잘못된 길로 갔다고 할지라도 내가 너를 택한 것이 정말 내 후회가 된다, 이렇게 하시면서 구원을 취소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세전부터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지고 실수하고 범죄할 것도 이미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을 다 아시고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0장 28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믿음이 아닌 감정 중심의 신앙생활이 문제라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예배, 기도, 헌신, 그런 불안감에서 비롯된 종교 행위가 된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헌신하는 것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괴로워도 그러한 행위를 안 하면 내가 구원을 받지 못할 것 같은 불안감 때문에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신앙이 아닌 뭐라고 불러요? 종교행위라고 불러요. 종교행위.
여러분, 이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 사탄이 노리는 신자의 약점이에요. 그러한 사람은 사탄이 그러한 사람들만 노리고 넘어뜨리는 거죠. 이 약점 때문에 그러한 사람은 평생을 그 사탄에게 끌려다닌다는 거죠. 에베소서 6장 16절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여러분, 사단이 내 마음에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게 하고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고 사단이 불화살을 내 가슴에 쏘아댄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믿음의 방패를 들어서 그러한 사단의 공격을 막아내라는 거죠. 여러분, 전쟁에서 적들이 아무리 많은 화살을 쏜다고 할지라도 어때요? 방패를 들고 있으면 방패가 나를 보호해준다는 그 믿음 때문에 안정감을 누릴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사단이 아무리 거짓말로 속이고 미혹하고 우리에게 의심을 갖게 하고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고 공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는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신앙은 이 사안의 신앙인 것이에요. 말씀의 견고한 뿌리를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흔들리는 거예요. 기분 좋으면 구원받은 것 같고 낙심되면 지옥 갈 것 같은 이러한 신앙은 감정 중심적이고 말씀의 기초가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항상 흔들리고 넘어진다. 구원은 나의 행위가 아닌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은 우리의 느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언약적 은혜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연약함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3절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영생을 얻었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러한 사안의 신앙에서 벗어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자가는 단지 죄를 용서하시는 사건이 아니라 구원을 확정짓는 하나님의 공적인 선언인 것이에요. 우리는 구원의 감정이 아니라 구원의 약속에 뿌리를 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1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이 기도문 한번 읽어볼까요? 주님, 저는 사한처럼 늘 불안해하며 구원을 감정에 의지하여 흔들리며 살아왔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구원은 저의 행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과 십자가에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뿌리내려 확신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란이라는 의미를 통해 연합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과 죄악된 문화의 잘못된 그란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성도와 참된 교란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로 우리를 하나님과 연합케 하신 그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저희가 율법의 두려움에 묶이지 않고 복음의 자유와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이나 하나님의 종이 되는 율법의 말씀을 받지 않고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담대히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환처럼 불안과 의심 속에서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구원의 근거를 내 감정이나 행위가 아니라 느낌이 아니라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약속과 십자가로 확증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려 구원의 확신과 감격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어떤 사건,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견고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